와.
진짜.
아니 우리 연습만 하다가 쇼핑하러 오니까 너무 좋아.
아, 그게 너무 상쾌해 지금. 어, 공기부터가 그냥.
맞아.
아, 너무 예뻐. 뭐해? 아니 이게 뭔데?
아쉬!
아쉬? 그럼 여기서 쇼핑하는 거야?
어!
가자! 가자! Oh my gosh. 누나 이런 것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내려놓고. 아, 근데 난 키 높이가 좋은데.
아, 키 높이 더 필요해?
구두를 많이 봤으니까 운동화 또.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어? 잠시만요. 미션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미션이요?
어, 모델 테이너의 조건 세우는 것에 도전하라. 옆 모델에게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주세요. 그 아이템을 신고 신발이 돋보이는 워킹을 보여주면 미션 성공입니다.
아,
미션!
그러면 저희 신발을 골라줘야 되니까 찢어져갖고 신발을 가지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지.
우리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솔직히 다 잘 어울려. 근데 누나가 그 중에서 굽이 높은 걸 원한다고 했으니까 둘 중 하나지.
그럼 그럼. <laughs> 어, 맞아.
어? 둘 중 하나고 골드? 느낌 왔어. 느낌 왔어요.
누나 이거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지금 이거랑 지금 이 룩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치?
네.
난 이런 게 어울리는 것 같아. 시크하면서 뭔가 도발적인 느낌 나니까.
그래서 어.
이게 네, 아까부터 너무 잘 어울려, 어울려가지고.
나도 계속 이게 눈에 아른거렸어요. 맞죠?
이거 신고
나 이거 신고 멋지게 워킹 한번 해볼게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워킹 너무 잘 될 것 같은데요?
진짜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요?
네.
고마워요.
이거야.
이걸로 가실게요. 느낌 왔어요?
어때, 어때? 딱 너 거지?
이거예요.
어떨 것 같아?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를 한번 신어볼까?
시크하면서 넌 캐주얼해. 그래서 넌 이게 어울려.
네.
이거 신어.
네, 알겠어요.
어. 꼭 이거 신어야 돼. 알겠지? 아, 태영이가 약간 굽 있는 신발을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높은 굽을 제가 추천을 했고,
신발장에 보면은 구두밖에 없어요. 구두밖에 없어가지고 운동화를 못 신어요. 근데 이렇게 굽인, 굽 있고 제 평소 룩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되게 너무 고마워요.
오. 아, 아, 별 말씀을요. 아.
되게 일반적인 약간 스니커즈 그런 거는 약간 심심해할 것 같아서 약간 이쪽에 사슬?
네.
체인, 체인 같은 그런 포인트 있는 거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추천을 했는데
음.
제가 원래 약간 락 시크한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전 너무 좋아요.
잘 어울려.
스니커즈 느낌.
음.
와우.
모델이다.
모델이야.
모델이야.
오늘 세미 정장 룩, 이 룩에 우선 구두 느낌의 이런 느낌을 소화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누나가 또 웜 톤이에요. 웜 톤이라서 이 골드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뒤에서 걸어간 다음에 어?
뭐야?
저 사람 뭐야? 하고 신발을 봤는데 이게 어? 저거 뭘까? 하면서 저 신발 괜찮다, 느낌 있다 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룩이에요.
잘
제가 이거를 딱 저한테 딱 집어주자마자 이건 딱 내 거다 라고 하고 그냥 바로 신었어요.
바로 왔어요.
익재가 all black 스타일로 입었는데 여기서 그냥 화이트나 블랙으로 one color로 가면 단 좀 자칫 밋밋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네이비, 화이트, 블랙 이렇게 쓰리 컬러로 믹스 매치를 했어요. 밋밋한 익재를 <laughs> 포인트를 살려.
밋밋한 익재. 밋밋한 익재 좀 마음 아프네요.
진짜
이거 너무 멋있네.
오, 진짜.
오.
과감하다. 근데 저는 벗어두신 줄 알았어요. 아, 진짜로.
아,
그래서 내가 이, 어? 해서 봤는데 신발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오,
감사합니다. 너무 이쁜 거 골라줘서 고마워요. 어. <laughs> 아까 말한 투톤도 있고요. 어, 옆에 포인트들도 있고 톤 다운 되면서 고급스러운 민트 색깔이라서 얼굴과 이 민트가 어울리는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상큼해, 상큼해.
어.
일단 너무 좋고 지금 이거랑 옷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여드려. 어. 이 노란색 포인트 봐. 와인 색깔이랑 노란 색깔이랑 그레이랑.
병아리 느낌으로다가.
정말 고급스러워.
색깔이 워낙 있으시다 보니까.
음, 맞아.
어, 어울려.
마음에 들어요. 근데 제가 이게 신발이 원래 이게 새 거를 사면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
음. 어.
그 길들이기까지.
음,
어.
음.
근데 한 이 년 신은 줄 알았어요.
무드 있다.
오, 멋있다.
오,
오.
다
다 달라서 느낌도 다 다르고.
우리 오늘 미션도 잘 성공했으니까 이 텐션 그대로 본선까지 가보자고! 가자!